안녕하세요, 김과장입니다. 오늘은 영업신고증 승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업신고증 승계하는 이유는 뭐가 있을까요? 첫 번째, 위반 건축물일 때 영업신고증이 안 나옵니다. 그럴 때 동일 업종으로 양도양수하는 경우 영업신고증 승계는 가능합니다. 이럴 때 활용하는 게 영업신고증 승계이고요. 이럴 때 유의할 점은 기존 사업자가 일반 과세자이면 일반 과세자로 승계된다는 점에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, 영업신고증을 담당하는 부서인 식품위생과에서 일반적으로 신규에 대해선 점검을 나오는데요. 영업신고증을 승계한 업장에 대해선 안 나오기 때문입니다. 이건 사실 꼭 그렇진 않고 유사업종이고 시설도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데 지역별로 다르기 때문에 유의하셔야 됩니다. 자, 다음으로는 양도자와 양수자가 필요한 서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양도자는 영업신고증, 신분증만 있으면 되고, 만약 양도자 본인이 못 가고 대리인이 가야 될 경우 위임장, 양도자 본인 신분증 사본에 서명까지 받아가셔야 하고 대리인 신분증도 지참해 가셔야 합니다. 양수자는 신분증, 위생교육 수료증, 보건증, 임대차 계약서 사본 지참해서 가시면 됩니다. 일반적으로 이런 업무들은 공인중개사에서 다 챙겨주는데요. 개인 간의 거래일 경우 관할구청 식품위생과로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설명해 줍니다. 오늘은 영업신고증 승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